그래서 그냥 이제 mid level에서 쭉 머무는 그런 정체 현상을 겪었죠. 그래서 주변에 알게 모르게 저는 ADHD 진단을 받고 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을 봤을 때 아, 저 사람이 약간 그런 게 있어 보인다 라는 게 되게 잘 보여요. 근데 제 자신을 이거인 줄 몰랐는데 그때까지는 뭐 다른 사람들도 그랬는지 다 그렇게 사는가 보다 했는데 이제 아, 내가 이런 진단을 받아보고 이런 경험을 해보니까 아, 다른 사람들이나 이제 제 자신도 그럴 때가 딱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약 먹을 때와 안 먹을 때의 차이. 이게 약을 처음부터 약 주진 않아요. 상담을 몇 번 받아보고 되게 약한 dose부터 시작을 해서 보통 이제 두 가지인데 1. 어, 마약 약성 약물이랑 비약물이 있는데 처음부터 바로 이걸로 가진 않고 처음에 이거 전에 잠시 멈추고 이제 제가